최근 기아 이브이식스가 중국에도 출시되면서 여러 차주들의 후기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또한 많은 자동차 인플루언서도 이브이식스 시승기를 올리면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. 이백만 구독자를 지닌 두 명의 중국 인플루언서의 시승기를 정리하자면 전륜에 비교적 저렴한 맥퍼슨 스트럿 서스펜션을 탑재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날렵하고 민첩한 주행 성능을 지니고 있을 뿐 아니라 무엇보다 제로백과 주행거리가 공식 데이터보다 훨씬 높다고 합니다. 대다수 중국 전기차는 특히 주행거리가 실제와 너무나도 달라서 많은 욕을 먹고 있는 반면 이브이식스는 심지어 공식 주행거리보다 더 높게 나와 경악했는데요. 이번에는 이브이식스에 대한 중국 네티즌들의 반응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브이육은 해외에서 아주 많은 상을 휩쓴 차임. 해외 평가도 아주 높음. 가격만 더 잘 나온다면 한 대 뽑는 것도 괜찮을 듯.
공업 쓰레기차가 무슨 자신감으로 저 가격을 책정한 거지?
조금만 겸손해지면 죽기라도 하냐? 이 차는 유럽 올해의 차로 뽑혔는데 중국차는 해외에 나가면 아무것도 아니다.
원래 무지한 자가 두려움이 없는 법.
중국차는 이 차 앞에서 다 쓰레기임. 이 차가 거짓 주행거리를 일삼는 모든 중국차 다 압살해버림.
근데 소도시는 대리점도 없는데 어디 가서 수리함.
가격은 많이 높지만 내부 공간은 상당히 큰 편임. 게다가 포르쉐 타이칸보다 더 빠름.
현금 지불하긴 했지만 아무리 봐도 샤오펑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더 좋음. 물론 기아가 공간은 상당히 좋지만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중국 시장에 안 어울리는 것 같음.
아직도 한국차 사는 사람이 있음?
아직도 한국차 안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음?
이 차가 구십구 퍼센트 중국 전기차 압살할 듯.
한국 전자산업은 그래도 최고 수준임.
전기차, 반도체, 파이브지 모두 한국이 선두자임.
한국인들의 설계는 최고임. 전자제품부터 자동차까지 전부 선두자임.
한국차를 산다는 건 미국 놈들한테 사다 돈을 준다는 뜻임. 모두 이 사실을 인지하길.
웃긴 놈이네. 그럼 넌 맥도널드, 케이에프씨 안 먹냐? 애플도 사용하지 않고?
웃겨 죽겠네. 그럼 네 폰에 탑재된 칩 전부 미국 애들이 만든 거니 지금 당장 바닥에 버려라.
이 차는 세계에서 가장 좋은 전기차임. 내가 말한 게 아니라 실제로 올해의 차로 선정됨. 한국 자동차 기업들은 요 몇 년간 전 세계에서 많은 상을 수상함. 독일과 일본차도 못 따라갈 수준임.
가장 중요한 사실은 이 차가 이십이 년 올해의 차로 선정된 전기차라는 거다.
님이 선정한 거임?
전 세계가 인정한 것이다. 제발 우물안 개구리에서 벗어나라.